그리고 오래전에 그 방에서 자살 사건도 있었는데 그건 관계가 없었지. 이것도 했었구나. 그럼 얘가.
음.
엄마가 죽은 곳이다. 안에는 그 인간들이 있다. 화를 낸다. 할 수 없다. 엄마를 죽인 사람들이 엄마가 죽은 곳에 있다. 둘 사이에 아이를 가질 생각이라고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슬퍼할 것이다. 불꽃을 선물해 줄까? 그것은 할 수 있다. 불나방들에게 어울리는 아주 예쁜 꽃을. 화재는 이 주 전 밤에 시작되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애한테 저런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가 아니라 그냥 애초에 애들한테도 그렇고 애초에 해서는 안 되는 말이지 저거는 누구한테든. 화재는 이 주 전에 시작되었는데 한밤중이었지만 이 거리에서 주 영업시간이다 보니 직업 여성들이랑 고객들이 많아서 완전 난리도 아니었다고 해. 게다가 주변에 큰 영화관이랑 주점도 많아서 안 그래도 유동인구가 꽤 있었고. 그래, 침도 좀 뱉었어. 욕도 좀 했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래서 뭐? 그런데 그 차에 타고 있던 거는 훨씬 무서운 사람이었어.
이상한 동네로 길을 완전히 잘못 들었네. 어쩌지, 급한데. 음, 미안해. 잠깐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안에서 기다려줘. 창문은 바람이 들어올 수 있을 정도만 열고 갈게. 절대 문은 열지 말고.
그러고 나서 여자애랑 만났구나. 와, 짜증나. 만취한 여자가, 아, 만취한 여자가 이쪽을 훑어보고 있다. 그런데 야, 넌 얼마 받니? 화장이나 차림새가 엄마랑 닮았다. 무시해? 굉장히 기분 나쁘다. 날 무시해! 이 여자가 문을 계속 걷어찬다. 그 사람 찬데. 니 년이 아주 모르나 본데. 내일이면 네 물주도 딴 년이랑. 이야, 진짜. 뭐 이 여자, 뭐 왜 이 여자애한텐 다 이런 사람만 그래. 좀 더 행복해지면 안 돼? 이건 그 사람에 대한 모욕이다.
뭐 하시는 겁니까? 비켜주세요.
삐! 뭐 할 말이 삐! 여자는 가게로 들어갔다.
아,
그 사람은 운전할 준비를 하느라 바쁘다. 여자에게 작별 선물을 한다. 이렇게 기분 나쁜 밤은 처음이다.
그가 봤다.
<clears throat> 어제 무슨 짓을, 무슨 짓을 했는지 봤어. 네가 이젠 바보라도 알아. 지금까지 전부 너였어. 너였어? 네가 불을 지른 거야?
저 남자가 아니라 저 여자가 능력자였다는 게 좀 의외네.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당신을 위해서 할 수 없다.
그 인간들이 나랑 널 얼마나 비참하게 했는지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요. 할 수 없다.
넌 출국 그랬던 거야? 그래서 죽였던 거야? 이해를 못하겠어. 알려줘. 네가 내 동생이 너, 너는
욕 필터링이라니 어쩔 수 없잖아. <laughs> 다 헌혈석 때문, 한혈석 때문이죠. 이도를 가진 사람이나 저착한 사람은 불행해진다고 했으니까요. 아, 그치.
아니면 욕 필터링을 이렇게 했어야 하나요?
그래서구나.
삐발. 계속 사람을 죽여왔어?
아.
대답해. 대답하란 말이야.
나나츠노 히카리님 어서오세요. 그의 손에 점점 힘이 들어간다. 어, 어, 어.
어,
그 사람은 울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다.
우리 가족이야. 계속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네가 너무 낯설어.
음, 그쵸.
넌 내가 아는 그 아이가 아니야. 이제 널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모르겠어.
음,
모르겠어. 네가 기품을 싫어하는 건 잘 알고 있어.
잘 알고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도 반항하지 않고 따라와줘서 고마워.
바람이 차다. 그의 표정도 싸늘하다. 현재 부산으로 수학여행 왔습니다. 숙소가 고급이어서 좋네요. 어우, 수학여행까지 와가지고, 수학여행 가가지고 내 방송 봐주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와, 부산이면 가깝다.
<laughs> 수학여행, 부하, 수학여행 즐겁게 즐기고 와주세요. 음, 재밌겠다. 영어 여행은 언제 가시나요? 영어 여행? 영어 여행이 뭐야?
<laughs> 미국으로 영어 여행, 영어 여행.
응?
딱 다교님이 통역사로.
아, 나도 와주시면 내가 통역하지.
네가 좋았어. 부모님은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었고 새아버지와는 얘기하기도 싫어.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날 싫어했고 말이야. 옛날부터 내 말을 들어주는 건 너밖에 없었어. 그러면 마치 네가 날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
음. 아이고.
가련하고 상처 입었지만 그래서 네가 좋았어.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고 생각했어. 어, 부산, 부산 근처라기보다는 부산이랑 해봤자 한두 시간 정도 거리죠, 김해.
순수하다고 생각했대요. 음. 음. 다규님을 위해 영어 여행 가고 싶네요. 어우, 와주시면 뭐 저야 감사하죠. 근데 내가 좀 있으면 한국 갈 예정이라서.
내가 바라는 건 그냥 너랑 소박하게 가족놀이를 계속하는 것뿐이었는데.
그걸 놀이라고 단정 짓는 게 좀 슬프네. 나는,
나는 그렇지 않아.
나도 그래. 그렇지 않을까요? 나도 그렇지 않을까? 대답할 수가 없다. 아, 이 대답할 수가 없다가 그래서였구나.
이성으로서 바라보고 싶었다.
이 대답할 수 없다가 그래서 나온 거였구나, 그때.
왜 이렇게 화가 나고 슬플까? <laughs> 마치 너한테 배신당한 기분이야. 네가 내 마음을 배신한 느낌이야. 넌 사람을 죽이는 괴물이었어. 그건 내가 알던 그 아이가 아니야. 하지만 난 그래도 죽은 사람들보다 네가 훨씬 더 소중해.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데 말이야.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워낙에 그랬잖냐. <laughs> 이 여자애가 더 소중하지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그리고 김해 살고 있습니다. 김해 토박이입니다.
해명한다가 낫겠나?
김해 토박이인데 김해에 대해서 아는 건 없습니다.
할 수가 없다. 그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말했다.
그러니까 같이 끝내자. 그걸로 너의 죄도 나의 죄도 전부 끝나는 거야.
그가 다가온다. 보트가 흔들리며 물이 튄다. 물은 싫어.
물은 싫어.
말할 수가 없다.
다규님이 한국 오시면 뵙고 싶네요. 다같이 정모 쿠다사이.
아, 정모. <laughs> 해보고 싶긴 한데.
김해공항으로 와주십시오. 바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깊은 물은 싫어하지? <laughs> 미안해.
호수물이 차갑다. 물속은 무섭다.
동반자살.
헤엄쳐 벗어나고 싶다. 하지만 할 수 없다. 아, 이거 저번에, 저번 편에서 봤던 거랑 거의 똑같네, 이거, 이거.
동반자살.
음, 하긴, 같은 기억이니까 그렇겠지만.
동반자살.
아우, 참, 이거 어떡하니.
뭔 가족놀이야. 이성으로서 만날 수도 있잖아.
어? 뭐야? 당신이 다른 나에게 잘해주었으니 나도 당신에게 내 비밀을 말해줄게. 내 상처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입힌 것이지만 몇 개는 나 스스로 만든 거야.
아,
외로운 그 사람을 위로해줄 수 있는 것은 상처받은 가련한 엘리제뿐. 그 때문에 나는 스스로를 조작하는 갈라테이아가 되었지. 피그말리온이 갈라테이아의 무엇을 사랑했는지 그녀에게는 중요하지 않아. 그만이 그녀를 알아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어. 갈라테이아는 그를 사랑했을 거야.
음,
피그말리온이 자신의 연인을 조각했듯이 갈라테이아도 피그말리온이라는 남자를 그리고 스스로를 조작, 조각했겠지. 그게 진실한 모습인지는 상관없어. 인간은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없어. 볼 수 있는 것, 볼 수 없는 것은 겹쳐볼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안 죽었나?
아, 잠깐. 내려가. 어, 됐다.
안 죽었나?
어, 아!
아, 이것은, 아, 아, 여기는, 아, 아이, 또 등장이다.
으아! 아! 어?
오! 아니야, 넌 그 녀석이 아니야.
아니야? 걔 아니야? 시프트 대시. 하는 건 똑같은데?
와, 같이 놀자.
하는 건 똑같은데?
같이 놀자.
뭐지?
같이 놀자.
아하이야. 아야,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이고야.
같이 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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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 불러오기.
예헤.
엔딩이 세 가지였죠? 아, 그런가요?
같이 놀자, 고미곰.
이거 한 두세 번만, 두세 번만 시도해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너는 그 사람이 아니야가 뭔 소리지, 근데?
같이 놀자.
너는 그 사람이 아니야가 뭔 소리지?
같이 놀자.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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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응.
다 같이 놀자.
아, 야, 아, 잘못 눌렀어.
동네 한 바퀴 넌 나에게 먹히자.
아하. 싫어, 이거 싫어. 나 이 게임 싫단 말이야. 이 미니게임 싫단 말이야. 촛불의 개수가 너무 많어.
촛불의 개수가 한 여덟 개? 아닌가. 아, 여덟 개 맞네. 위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왼쪽 두 개, 밑에 두 개.
아, 이야, 바보. 아씨.
<laughs> 촛불만, 촛불만 여덟, 여덟 개?
지금 촛불이 여덟 개죠?
그럼 그 빈 공간에 다 넣는 거, 거겠네요.
저 넣어야 되나?
<laughs> 주, 중간에 네 개 하고 혹시 그 다음에 뭐 모선, 뭐 다른 데 네 개가 생긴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넣어야 되나? 주인공의 행동에 따라 엔딩이 달라집니다. 아, 그래요?
어, 잠깐.
아, 잠깐만. 못 들어갔다.
그러, 그러면 설마 저 촛불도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닌가 보네요, 다행히. 아!
아! 개인적으로 새 엔딩이 다 졌다고 산다고요?
개인적으로 새,
아, 그렇군요.
음,
아, 아, 잠깐만! 못 먹었어!
어, 갑자기 도망자의 삐리.
아. 아, 왜, 왜, 왜 못 먹은 건데? 왜 안 먹히는데? 왜 안 먹는데? 왜 안 먹는데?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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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저거 뭐 누르는데. 아, 됐다. 드디어 하나 먹었다. 아, 드디어 하나 먹었다. 드디어 하나 먹었다. 드디어 두 개 먹었다. 두 개, 두 개, 두 개까지 먹었다. 아이고. 오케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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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몇 개 먹었니? 네 개 먹었구나. 오케이.
네 개만 더! 네 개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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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개나 더.
네 개나 더 먹어야 돼. 미치겠다.
두 개, 두 개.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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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이걸로 끝내야 해요, 진짜. <laughs> 이걸로 끝내야 해.
어, 어, 나 순간, 이 게임 순간 지금 버벅거렸어. 버벅거렸어. 안 돼. 여기서 버벅거리면 안 돼. 근데 불 어딨니? 불 어딨니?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그쪽이랑 바로 위에 하나요. 아, 오른쪽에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아, 바로 위가 아니었군요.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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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어우, 안 떨어져.
오, 됐다. 오.
됐다. 눈물 나.
어둡고 사방이 좁다. 몸을 거의 움직일 수 없을 정도다.
잠깐, 나 마음 좀 진정하고 갑시다.
어, 진행을 하시면 제가 나레이션도 읽을 텐데.
다규님 언제나 컨트롤이 고생이시네요. 아, 뭐, 내, <laughs> 내 실력이 안 좋은 것을 누굴 탓하겠습니까? 이거는 뭐.
그리고 음악 방송은 힘듭니다.
아, 성공인 건가?
저도 없어요.
왜 이렇게 안타까워해요? 모처럼 잘했는데 왜 이렇게 안타까워해요?
제가 음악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방음 부스가 필요합니다. 근데 살 돈이 없습니다. 끝.
아무래도 어디 갇힌 것 같다.
어디에?
그래도 발로 문을 찰 수 있을 것 같다.
좋았어. 찾아. 거미 엔딩은 씁쓸하고 얼마나 씁쓸하길래요.
아, 내가 차면 돼? 내가 차야 돼.
하, 하, 하.
나비, 나방 엔딩이 슬프고 거미 엔딩이 씁쓸하다고?
응?
오. 어? 으잉?
뭐야?
으잉? 으잉?
소, 속옷? <laughs>
부검에 놀라, 부검이는 놀라 기절했다.
뭐야? <laughs> 누구야?
아! 아! 얘는 부검이고 나 죽은 걸로 돼 있는데 일어난 거야. 지금 여기 영안실이야. <laughs>
아, 주인공이에요.
아, 얘 주인공이죠. 예.
어, 어, <laughs> 어, 어, 속옷 빼고 다 벗은 것 때문에 놀라서.
그나마 달엔딩이 해피엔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laughs>
어, 진엔딩이라고 보는 게 달엔딩이라고? 어.
무리도 아니지. 아마 아무도 믿어주지 않겠지만 그래도 기억은 지우고 가자.
기억. 부검은 놀라 기절했다.
기다려라. 이화.
내가 나왔던 보관실. 봐봐. <laughs> 나 죽어있는 걸로 돼 있었다니까?
<laughs> 굿바이.
근데 나가는 길 어디?
음.
아, 부검의 휴대폰. 비밀번호는 없어라.
어, 뭐야.
비밀번호는 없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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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라 써라.
최면 거는 것도 아니고. 다행히 별 다른 잠금은 없는 것 같구만. 하지만 최신 기종이야. 어떻게 쓰지?
얘 기계침.
한참 걸리겠어.
여러분 참고로 이 아이 기계치입니다.
진짜. 왜, 왜 최신 기종을 쓰는 거야?
겨우 통화하는 법을 알아낼 수 있었다.
투지도 아주, 투지도 아주 유용하단 말이야.
어디서 뭐 하고 있었어? 무슨 일이야?
어,
갑자기 연락도 안 받고.
좀 당해버렸어. 속도로는 그 녀석을 이길 수 없더라고. 치료를 받느라 잠깐 잠적해야 했어. 그것뿐이야.
그렇구나. 치료를 받으려면 영안실에 보관실로 들어가가지고 치료, 시체 들어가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누워있어야 시, 치료가 되는구나. 참 특이한 일이 방법일세.
아, 치료가 아주 잘 돼서 다행이야.
남자가 찾아낸 것. 나,
남자가 찾던 것이 무엇인지 알아냈어.
주인공이 기계치라 고생하는 게임이네요. 그러게나 말입니다.
그 녀석도 나름대로 병의 기원을 찾고 있었더군. 한 녀석과 도깨비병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던 것 같지만.
음. 그래서 너는 찾아냈어?
잔뜩 찾아냈으니까 보수는 걱정하지 마. 지금은 그 남자랑 꼬맹이를 찾아야 해. 제기야, 이 녀석은 대체 어떻게 알고 따라온 거지?
나비가 알려준 거 아니야? 그거 말인데 그 남자 가명으로 위치 추적 서비스를 신청했었어. 아, 옆 동네 무슨 악마씨도 기계치인데 말이죠.
아,
<laughs> 그렇지. 저 까마귀 닮은 누구씨, 누구 악마씨.
조용히 해.
아동이나 치매 노인, 아, 아동이나 치매 노인 옷 안쪽이나 액세서리에 지피에스 장치를 달아놓으면 실종되었을 때 회사에서 추적해서 위치를 알려주는 서비스야.
어,
이야, 그런 것도 해놨어?
아, 옷 안쪽에?
쉽게 말하면 그 남자 여자애한테 추적장치 달아놨더라고. 회사에 연락해서 위치 알아내서 위치를 계속 갱신받느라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지만.
옷 안쪽에. 대단하구만.
<laughs>
그러면 말이야, 우리도 그걸로 여자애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
아하, 이제 역으로 쫓아가는, 여-, 역으로 이용하는군요.
역으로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해킹 파워.
음.